안녕하세요. 바른투자커뮤니티 주식부자양성소 멘토를 맡고 있는 이빨톡톡입니다. 2020년 10월 25일 일요일날 이제 오늘 좀 해볼 이야기는 이제 디케이앤디 이제 112% 수익 인증해주신 회원분이 계셔서 100% 이상 이제 수익 인증해주신 회원분들이 계셔서 자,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자, 마스크 관련주들이 다시 움직이나 라는 부분들인데, 이거는 이제 테마적인 관점이죠. 근데 이제 value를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에 대한 이제 코멘트를 이제 좀 드릴 거고요. 자, 유럽 다시 이제 경제 봉쇄가 들어가는, 최근에 보면 이런 이슈들이 좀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가 재확산이 3월, 5월 달보다 지금 6월이 유럽은 지금 뭐 증가폭이 지금이 더 큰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경제 봉쇄 이야기가 이제 막 다시 나오고 뭐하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증시 흐름은 뭐 요게 궁금하겠죠. 결론은 모릅니다. 그런 건 모르겠는데 제가 갖고 있는 스탠스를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유럽도 정부 차원에서 지금 경제 봉쇄가 다시 들어가게 되면 이제 경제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부담 요인이 커요. 그래서 아직 셧다운에 대한 이야기들은 다시 이제 이야기가 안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셧다운이 진행이 되고 뭐하고 하게 되면 우리나라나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머징은 더 좋을 가능성이 있어요. 뭐냐면 생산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셧다운이라는 거는 결국. 그럼 유럽이라든가 이런 데들은 이제 소비가 많이 줄겠죠. 자, 유럽은 만약에 셧다운이 들어가도 저는 이제 미국은 셧다운이 다시 들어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미 그렇게 정부에서도 그렇게 발표를 해왔고, 코로나가 다시 확산이 되고 뭐하고 한다 그래도 경제 충격이 더 크게 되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셧다운은 하지 않겠다라는 발표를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이거 어떻게 자본시장에 좀 심리를 좀 방어하는 그런 식의 코멘트들을 하고 있고, 유럽 같은 경우도 유럽은 굉장히 국가마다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봉쇄가 다시 진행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에 굉장히 큰 호재 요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유럽에서 지금 대부분의 이제 생산 capa를 가지고 있는 게 유럽이 자동차 강국이잖아요. 근데 자동차 생산이 크게 줄어들면 우리나라는 계속 지금 생산량을 늘리고 있단 말이에요. 생산 capa가 정상 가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나 중국 자동차 기업들은 굉장히 좋을 수 있다. 지금 코로나에서 가장 벗어나 있는 쪽이 이머징이다 보니까 그런 생산 capa를 갖고 있는 쪽이 굉장히 특수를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 그러니까 경제가 결국은 회복이 될 건데, 우리가 방향성을 봤을 때 결국은 경제가 회복이 될 거예요.
자, 코로나로 다시 셧다운을 하든지 말든지 이게 뭐 2년이고 5년이고 언젠가 지나가면 결국은 회복이 될 거예요. 내년에 회복이 되든지 올해 회복이 되든지 경제 회복이 결국은 될 거다라는 방향성이라는 게 있는 거죠. 경제가 지금부터 계속 안 좋을 수가 없잖아요. 10년 동안 5년 동안 계속 안 좋을 수가 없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이제 생산을 만약에 봉쇄가 들어간다 그러면 생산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재고가 부족한 흐름들이 계속 나오겠죠. 그럼 공급량이 부족한 이제 소비 수요량보다 공급이 부족해지게 되면 이거는 대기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는 그런 흐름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유럽 자동차 회사들은 예를 들어서 자동차 생산에 계속 제한이 걸리고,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라든가 중국 자동차 회사들은 제한이 이제 계속 생산을 이제 늘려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게 되면 자동차 뭐 수출이라든가 이런 게 뭐 경제 회복이 되는 구간에는 호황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죠. 2009년도에 우리나라가 2008년도에 미중 무역 분쟁이 있을 때 globally 다 이런 생산량들을 축소하고 뭐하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경제가 안 좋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공급량을 줄이는 방향으로 다 방향을 잡았단 말이에요. 대응 방향을 잡았는데 그때 우리 현대차, 기아차가 점유율을 크게 올렸던 게, 점유율을 크게 올리면서 뭐 글로벌 4위니 3위니 막 올라갔던 게 뭐냐면 그때 오히려 우리나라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 생산량을 늘렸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밀어내기 수출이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러면서 capa가 크게 늘어난, 아니 capa란다. 기업의 성장이 크게 갖고 오는 그런 포인트들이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지금 미국의 테슬라라든가, 테슬라도 이제 중국 공장이 있고, 이제 미국 공장이 있고, 이제 그러면 경제 봉쇄가 안 되게 되면 테슬라라든가 한국의 현대차, 무슨 뭐 중국에 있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인 굉장히 특수를 누릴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다. 장기적으로는 저는 이제 이런 스탠스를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유럽에서 이제 경제 봉쇄가 진행이 되고 하면서 전체적인 이제 뭐 다운이 진행이 되게 되면 이머징은 이제 뭐 미래의 그런 대기 호재가 있는 게 아니냐 라고 이제 저는 스탠스를 가지고 있고, 만약에 미국도 경제 봉쇄가 들어간다 그러면 이거는 2차 팬데믹으로 인한 어떤 리스크 요인이 다시 불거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도 있겠죠. 다만 그렇게 되면 추가 부양책이 또 진행이 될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확인을 했어요. 야, 이제 부채에서 기업들이 망하는 거를 정부에서 놔두지 않을 거라는 스탠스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정은 만약 온다 그래도 코로나 때처럼의 폭락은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왜냐? 자, 정부에서 개입을 할 거기 때문에. 요런 믿음이라는 게 있죠.
그때는 2008년도에 대한 기억을 보면서 정부에서 개입을 안 했단 말이에요. 기업들이 망하게 놔뒀어요. 2008년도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번에는 기업에 망하지 않게 정부에서 이미 자금 집행을 해가지고 요걸 방어하는 것들을 지금 유럽이고 미국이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부분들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이런 믿음들이 깔려있으면 야, 추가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들이 계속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경제공세가 다시 진행이 돼서 조정이 들어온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매수 찬스가 또 될 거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마스크 관련주라 그래서 테마 흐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게 아니고, 테마 흐름이라는 것도 결국은 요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제가 테마 흐름이라는 것도 같이 연동이 돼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버블을 확장하고 단기적으로 더 가고 덜 가고 요런 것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결국은 같이 수렴을 하게 돼 있죠. 그러면 이게 지금 버블 구간이면 나중에 빠질 게 정해져 있는 거고, 지금이 만약에 value가 부담이 안 되는 구간이라 그러면 지금 좀 빠진다 그래도 올라올 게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결국은 주가가 왜 가치 연동에 대해서 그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지, 그것들은 이제 결과론적으로 만들어 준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 태평성대님이 일단 인정을 해주셨고요. 112% 수익 인증을 해주셨고요. 디케이앤디 112% 인정해주셨고, 자, 10월 23일날, 자, 금요일날 매도 포지션 보신 것 같고요. 그리고 진스님이 100% 인증해주셨고, 신나님이 108% 인증해주셨고요. 30나이프님이 103% 인증해주셨습니다. 자, 절반 매도 나머지 보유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라고 코멘트를 달아주셨어요. 자, 디케이앤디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게 이때 당시에 이 종목을 살 때, 추천을 드릴 때 마스크 관련주들이 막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실체가 있는 기업들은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실체는 있는데 이게 실적으로 진짜 연결될 수 있는 그 가능성들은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실적이라는 부분들이라든가 이런 거에 찍히는 부분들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실적에 찍히는 부분들이 나오고 할 거예요. 실질적으로 돈을 많이 벌지 못했어요. 왜 정부에서 가격 제한 걸고 무슨 뭐 딴 데 수출도 못하게 하고 뭐 요래서 이제 그랬던 부분들이 있었고, 디케이앤디라는 기업은 마스크 원자재가 부직포 생산을 하는, 마스크 원자재가 이제 부직포인데 부직포 생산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근데 지금 주가는 이제 9,400원에 시총이 한 700억 정도 돼서 value 매력이 있다라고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버블이 갈 거냐 빠질 거냐는 모르는데 주가 움직이면 모르는 거죠. 그런데 value 부담이 이제 있지 않기 때문에 value 매력이 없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다시 내려올 거라는 거예요.
내려온다 그러면 또 value 매력이 생기는 구간에서 편입해 볼 수 있겠지만, 자, 그때 당시에 이제 추천 자리에서 보면 시총이 4천, 이제 추천 자리 4천, 5천원 근방에 시총이 이때 350억 뭐 이렇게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400억 이렇게밖에 안 됐어요. 이때는 이제 value가 부담이 없는 구간인 거예요. 그래서 마스크 관련 기업들은 다 이제 뭐 매도해라, 뭐 이제 뭐 일괄 매도 사인 드리고 뭐 하고 하면서 매도 포지션들 드리면서 요 종목은 이제 관심 있는 분들 요거 담아보세요 하고 추천을 드렸었던 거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차 팬데믹이라는 뭐 요런 이슈들이 붙고, 또 최근에 보면 중국에서 미세먼지가 다시 또 심하다, 최근에 보면 그런 것들이 이제 뉴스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또 이제 철강 생산을 규제를 좀 푸는, 지금 경제가 조금 안 좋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여주면서 이게 가동률이 높아지면서 <laughs> 지금 또 미세먼지라든가 이런 또 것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기대감들이 반영을 해서 주가가 이제 지수도 좀 흔들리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테마들이 막 골고루 움직이면서 그 흐름을 탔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추천해서 이제 편입했던 구간에는 value 매력이 있는 구간이라면 여기는 이제 value 매력이 있는 구간이에요. value 매력이라기보다 value 부담이 없는 구간. 그리고 꾸준히 성장하는데 성장률이 굉장히 작아요, 이 기업은. 근데 뭐 이런 부분들이 마스크 단가가 떨어져도, 제가 그때 이제 투자 포인트로 봤던 부분도 마스크 단가가 떨어져도 결국 마스크 전체적인 수요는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원자재는 어떻게 될까요? 원자재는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마스크는 가격이 떨어져도 원자재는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자, 그러면 수요 확장이 당연히 가능할 수 있겠죠. 또 최근에 보면 중국에서 마스크가 뭐 이제 많이 팔리고 뭐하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다 망하고 뭐 중국에서 이거 마스크는 이게 무슨 생산을 하는데 크게 어려운 부분들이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마스크 기계를 막 엄청 사다가 엄청 찍어놨죠, 양을. 이거를 이제 뭐 양을 이제 뭐 엄청 찍어 공급 과잉을 만들었는데, 공급 과잉이 진행이 됐는데 중국 거는 안 산다. 뭔가 문제점이 발견이 되면서 중국 마스크는 안 산다고 globally China라고, Made in China라고 들어가 있으면 이제 안 사는 거예요. 다른 거 더 비싼 걸 사더라도. 마스크 자체가 가격이 그렇게 비싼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만들어지고 하면서 중국 기업들이 이제 막 줄도산이 나왔단 말이에요. 마스크 생산하는 그런 업체들이 줄도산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또 공급 과잉이 조금 해소되는 측면들이 지금 최근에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거를 보면 이제 다시 마스크 관련 기업들은 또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냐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value를 이제 한번 딱 체크를 해봤어.
그때 당시에 보면 우리가 이제 갖고 있었던 종목은 오공하고 웰크론, 이 종목은 이제 여기 어디서 이제 추천을 드렸었죠. value 부담이 없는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주가가 이제 마스크 테마를 타고 막 급등이 올라갔을 때 이거는 야, 마스크로 돈을 벌어들이는 것보다 주가가 더 빨리 올라온 거죠. 그래서 버블이다. 그래서 이제 코멘트를 많이 드리면서 오공에 대해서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거 5,000원 미만까지 내려올 거다. 결국은 value를 보면 적정 value가 한 4,000원, 5,000원 구간인데 지금 주가가 너무 많이 튀었는데 실질적으로 이 기업이 마스크에서 이익 확장을 이만큼 가져갈 가능성이 없다. 그렇게 이제 코멘트들을 드렸어요. 지금 이제 어때요? 그때 당시 그런 코멘트 드리고 제가 방송하고 했을 때가 10,000원 구간대인가 뭐 그럴 거란 말이에요. 결국 주가는 이제 뭐 15,000원까지 올라갔지만 15,000원까지 올라갔다 결국은 5,000원 밑에까지 내려왔죠. 지금은 담아봐도 되는 구간이긴 해요. value 부담이 없으니까. 근데 주가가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모르죠. 근데 주가가 만약에 지금 오공이라는 기업이 3,000원 밑으로 빠진다. 한 30% 더 빠져서. 그러면 이거는 value 매력이 생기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를 놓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구간은 그러면은 지금 구간에 한 3,000원까지 빠져도 추가 매수 보면서 갖고 가겠네? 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구간이긴 한데 주가가 움직일지 어쩔지는 모릅니다. 이거는 이제 올해 못 움직이면 이제 뭐 내년에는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올해는 못 움직여도 내년 가을에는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중국이 지금 뭐 6년 만인가 몇 년 만인가 철강 규제를 풀었어요. 철강 생산을 이제 뭐 규제를 풀면서 철광석 가격이 폭등한 이유도 요것도 있어요. 그럼 이제 원료가 이제 지금 중국이 경제를 회복시켜야 되고 뭐하고 해야 되겠면 인프라라든가 SOC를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돼요? SOC 투자에 대한 것들이 이제 경제 회복이 되는 시점에는 일자리라든가 이런 것들도 만들고 뭐하고 해야 돼서 SOC 발표를 굉장히 많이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철강 가격은 철광석 가격이라든가 철강 산업의 turnaround들을 만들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미세먼지가 또 심해지겠죠. 이제는 마스크보다 나중에는 미세먼지 테마가 또 붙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계속 부각이 되는 기업이라고 보면 돼요. 지금 적정 value는 지금 4,000원, 5,000원 구간이 제가 봤을 때는 적정 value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공이라는 기업에. 그러면 value 부담이 없는 구간이면 이런 테마 흐름을 보고 나중에 편입을 해볼 수 있는 포인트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란 소리가 아닙니다. 사서 또 뭐 10% 손실받네, 50% 손실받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는 이제 매수 추천이 아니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웰크론이라는 기업은 이 당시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편입했던 구간에서 이때는 뭐 value가 굉장히 부담이 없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애매해요. 근데 이 자회사가 또 2차전지 사업부를 뭐 갖고 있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또 부각이 되고 뭐하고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죠. 근데 지금 value 체크는 굉장히 애매한 포지션이에요. 근데 요 종목은 이제 추천을 한다 그래도 다시 추천을 안 할 거예요. 자, 케이엠이라는 기업은 value가 좋은 기업입니다. value 매력이 있는 구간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추천을 해보면 제가 사보면 오공이라는 기업과 케이엠이라는 기업은 매수를 해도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가가 빠지고 올라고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장기적인 관점으로 수익을 주는 구간들이 나올 수 있는 포지션이다. 굉장히 확률이 높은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디케이앤디는 요거는 아니죠. 요 종목은 이제 value가 부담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신규 편입 포지션이 안 나오는 거예요. 가진 자의 영역인 거예요. 요런 것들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투자를 할 때는. 그래서 결국 주가라는 거는 가치에 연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때 코로나라는 테마로 인해서 코로나라는 테마가 이제 그 코로나라는 게 부각이 되고 뭐하고 하면서 주가가 이제 급등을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시장이 폭락할 때는 같이 다 빠졌단 말이에요. 종목들도. 이제 먼저 급등을 했던 흐름들이죠. 테마가 붙어서. 지금 이제 시장이 조금 조정이 나오고 뭐하고 하게 되면 테마 흐름들이 다시 붙을 가능성도 여기저기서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율주행 테마부터 해서 산업 테마들 움직이고 뭐한가, 이게 테마의 확산이 진행이 되게 되면 얘네들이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value로 봤을 때 얘는 매력이 없어. 근데 케이엠 같은 경우는 마스크 말고 이제 클린룸 쪽에서도 거의 독점적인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이 기업은. 그래서 장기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기업이에요. 보유하기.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조금 주가가 내려와 주면 좋겠는데 뭐 안 내려올 수도 있는 거니까 대충 사서 이제 편입해 볼 수 있는 포인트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디케이앤디라는 기업은 그때 어때요? 자, 요 종목들은 팔고 마스크 뭐 이게 얘네들 실질적으로 돈을 벌어줄 수가 없다. 지금 버블 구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웰크론이랑 오공에 대해서는 그렇게 스탠스들을 드렸단 말이에요. 잡아드렸어요. 오공이라는 기업이 많이 빠질 거고 웰크론이라는 기업은 뭐 이런 2차 전지랑 여러 가지 부분들 때문에 지켜줄 수도 있다. 자, 웰크론은 지켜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디케이앤디는 어때요? 야, 이거는 원자재 생산기업인데 왜 안 오는지 모르겠다. 요거는 지금 사봐도 되는 자리다 라고 추천을 드렸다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합리적인 포지션인 거예요. 우리가 포지션 설정을 할 때는 기업 가치를 기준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기업들은 만약에 더 싸게 살 수 있는 포지션은 어떻게 하면 올 수가 있을까요? 오공이나 케이엠을 일단 우리가 아, 이거는 사봐도 되겠다라고 내가 이제 설정을 해놨다라 그러면 예를 들어 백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마스크라고 테마로 엮여있는 코로나가 확산됐을 때 득이 될 수 있다 라는 테마로 엮여있는 쪽은 폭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뭐 진단 테마라든가 뭐 여러 가지 등등등이. 그러면 그럴 때는 thank you 포지션이 오는 거예요. 그럼 뭐 폭락이 나온다거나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이 이제 가치를 기준으로 해서 보는 거예요. 가치를 기준으로 해서 악재를 사는 거죠.
그리고 디케이앤디라는 종목이 어때요? 자, 조정이 들어오면 야, 마스크 관련된 테마라고 엮여있는 애들도 같이 만약에 조정이 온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얘가 그냥 조정이 하는데 얘가 왜 조정이 와야 되는데? value는 잡혀있는. 이런 게 좋은 포지션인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이해를 해야 돼요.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가치를 기준으로 놓고 보는 부분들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같은 카테고리로 엮여있어. 테마도 오공이란 기업과 디케이앤디란 기업은 같은 카테고리로 엮였는데 그때 당시에 오공은 왜 매도 포지션이고 디케이앤디는 왜 매수 포지션이냐는 거예요. 이슈에 집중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가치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야, 이거는 뭐 빠져도 부담이 없는 구간이다. value 부담이 없어. 거기다가 마스크 가격이 떨어진다 그래도 원자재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은 없지 않냐. 이건 어차피 전체 수요가 많아지면 가격 경쟁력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근데 마스크라는 거는 이거는 전체 수요가 늘어나도 공급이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공급이 더 늘어나고 수요가 줄어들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이건 마스크 가격은 안 좋아지겠죠. 그러면은 마진율이 당연히 줄어들 것이고. 근데 공급이 늘어나고 수요가 줄어들어도 어떻게 돼요? 공급이 늘어나면 일단 원자재 가격은 올라갈 거 아니에요. 자, 이런 원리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가치가 버블이다. 그러면은 사면 안 되죠. 근데 지금 가치가 저평가다. 그럼 편입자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포인트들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케이엠이란 기업은 마스크는 사실 별로 상관이 없어요. 그냥 기업 가치가 지금 굉장히 좋아요. 이 기업은. 그래서 이 기업은 지금 사도 되고, 만약에 조금 악재 요인이 만들어지거나 조정이 좀 들어오면 또 편입해도 되고, 그렇게 장기 포지션이 나온다고. 오공 같은 기업은 value 부담은 없는데 성장이 크게 할 수 있는 가치가 별로 없어요. 그럼 우리가 전략을 세울 때 이게 뭐 본드 만드는 회사인가 뭐 그럴 거예요. 그런데 성장을 크게 할 수 있는 가능성도 별로 없어요. 성장이 안 잡혀. 근데 value 부담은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테마 타면 일단 때리는 거예요. 이게 100%고 뭐가 중요한 게 아니고 테마 타면 대충 때린다. 관점으로 보고 접근을 하는, value 부담이 없으니까 더 빠지면 추가 매수가 편한 포지션이잖아요. 성장은 없는데 크게 기업 실적이 망가질 가능성도 별로 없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신규 사업을 뭔가 추가를 해서 성장 모멘텀을 잡게 된다 그러면 주가가 많이 움직일 수도 있지만, 지금 사업 구조를 그대로 갖고 간다 그러면 이익을 크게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별로 없는 기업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답은 나오는 거죠. 케이엠 같은 경우는 장기 포지션, 50이라는 포지션은 단기 포지션, 얘는 장기 포지션. 자, 디케이앤디는 지금 value 부담이 있으니까 가진 자의 영역. 웰크론이라는 기업은 굉장히 어렵다. 자, 자회사 가치가 뭐 반영이 되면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 굉장히 이거는 불확실성 애매하다. 자, 그러면 내가 포지션 설정을 어떻게 할까?
뭘 사고 뭘 팔고 뭐 이런 것들이 정리가 된다라는 거죠. 기업 가치를 기준으로 항상 생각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험을 쌓아가야 돼요. 결국은 주가라는 거는 가치에 연동이 될 수밖에 없구나. 근데 단기적으로 주가가 더 올라갈지 더 내려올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구나. 변동성이라는 건 예측이 불가능한데 가치를 기준으로 삼으면 결국은 지금 버블이라 그러면 이게 내려오는 게 합리적이구나. 지금 침체 구간이라 그러면 이건 결국 올라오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언제 올라오고 언제 내려오고 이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변동성을 지금 올라갈 거예요? 내려갈 거예요? 이러고 물어보면 아무런 대답도 해줄 수가 없는 겁니다. 올라갈 것 같아요? 내려갈 거예요? 같아요지. 이게 더 오를 거다, 내릴 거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지금 주가가 예를 들어서 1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결국은 3,000원에 갈 거예요. 가치로 봤을 때 이게 3,000원에 내려와야 돼. 그래서 제가 오공을 그때 얘기를 했을 때 이건 5,000원 밑으로 무조건 내려올 거다. 적정 가치가 한 4,000원, 5,000원 수준인데 테마가 붙고 뭐하고 했기 때문에 이 악성 매물이 털리고 뭐하고 하면 더 많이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결국은 어때요? 주가 5,000원 밑으로 내려왔죠. 이런 것들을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자, 1만 원한테 얘기했는데 이게 1만 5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예를 들어서 3,000원까지, 5,000원까지, 아니 3,000원이랑 5,000원이라고 해보자. 5,000원까지 내려왔어. 그럼 이게 올라간 거예요? 내려간 거예요? 단기적으로 15,000원까지 올라갔다 빠지지 바로 빠지지 이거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여기까지 내려올 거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기준을 삼을 수가 있잖아요. 결국 여기까지 내려올 거라 그러면 지금 더 올라간다 그래도 신규 편을 보면 안 되죠. 가진 사람들은 어때요? 나눠서 팔면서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나눠서 보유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연결고리를 생각을 해놓고 투자 판단이라는 걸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오공이랑 웰크론이랑 디케이앤디랑 똑같이 예를 들어서 마스크 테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이 다 같은 포지션이 아니라는 거예요. 얘네들은 value가 부담되고 버블 구간에 있으면 때리는 거예요. 그럼 얘는 value 부담이 없어. 그러면 이제 장기적인 스탠스를 생각을 해보는 거죠. 코로나가 단기적으로 밀릴 거야. 만약에 코로나가 단기적으로 회복이 된다 그래도 이쪽 업황이 있으니까 주가는 많이 안 빠질 거야. 그럼 장기 보유를 해도 돼. 근데 코로나라는 게 나에게 재확산이 되게 되면 얘네들은 못 올라가도 얘는 올라갈 거야 라는 스탠스가 잡히는 거죠. 주가가 딱 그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걸 가지고 기준을 삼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종목들을 자, 회원분들한테 제가 이제 케이엠이라는 종목은 추천을 드릴 가능성이 높고요. 오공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릴지 안 드릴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원래 추천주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갖고 나와서 이제 영상에서 이야기를 안 하는 이유는, 아, 이거를 뭐 샀는데 떨어졌네, 뭐 팔았는데 올라갔네, 뭐 이런 소리들 하니까 자꾸 그게 경험이 안 돼 있고 사이즈가 돼 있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기업, 그리고 장기적으로 진짜 성장을 많이 할 기업, 수익을 많이 내줄 기업을 제가 추천을 드려봐야 수익도 못 내고 손실만 맨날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변동성에 계속 대응을 하니까, 그러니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추천주 줘봐야 필요가 없다고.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유튜브로 추천주는. 오늘은 이제 종목을 이걸 4개 갖고 나와서 제가 하나하나에 대한 스탠스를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런 방향성에 대한 생각들을 한 번씩 해보라는 거예요. 주식 투자는 어렵게 생각하면 굉장히 어렵지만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서 생각해보면 어려운 부분이 아니에요. 장기적으로 생각하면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value 매력 있는 거 사면 돼요. 저평가 사서 이게 야 여기까지 올라갈 건데 이게 5년이 걸릴 수도 있고 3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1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10년이 걸릴 수도 있다. 언제 올라가든 그냥 올라가면 팔 거야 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럼 굉장히 편해요, 주식 투자는. 근데 야 이게 1개월 만에 올라가야 돼. 1개월 만에 올라갈 게 뭘까? 한 달 만에 올라갈 게 뭘까? 한 달 안에 올라갈 게 뭘까? 1년 안에 올라갈 게 뭘까? 이걸 생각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맞출 수가 없는 걸 생각하니까 어려운 거지. 근데 결국은 올라갈 거야. 이거는 굉장히 확률이 높게 짚어낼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디케이앤디라는 종목을 제가 그때 추천을 할 때 이 종목이 5개월 안에 올라갈까요? 라고 물어보면 어때요? 글쎄요. <laughs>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쵸? 그러면 코로나가 만약에 죽으면 올라갈까요? 글쎄요. <laughs> 코로나가 죽어도 어떻게 돼요? 기업은 계속 성장을 해나간다 그러면 기업 가치가 올라가니까 주가는 언젠간 올라가겠죠. 근데 이런 테마가 꺼져버리면 글쎄 같이 빠질 수도 있겠네. 그런 걸 설명을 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걸 질문하고 알 수가 없는 걸 질문하니까 제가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투자 판단이라는 거는 불확실성을 항상 갖고 가는 겁니다. 그 단기적인 게 불확실성이에요. 단기적으로 뭐 한 달, 1개월, 1년, 2년 요 정도까지는 굉장히 단기 포지션이에요. 굉장히 어려워요. 정확하게 짚어낼 수가 없어요. 다만 확률 높은 포지션들은 찾아나갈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한 힌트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종목들을 연결해 놓고 제가 오늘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지, 요걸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사놓고 주가가 빠졌다고 징징대지 마세요, 덧글로. 근데 지금 여기에서 value 매력은 이제 value 매력과 성장성이 보이는 기업은 케이엠이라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것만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나중에 만약에 회원분한테 제가 추천을 드릴지 안 드릴지는 모르겠어요. 이 종목을 만약에 추천을 드렸는데 나중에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또 이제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면 또 다른 관점의 이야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합리적인 투자 포지션을 설정을 하고 비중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그 부분에 대한 생각들을 해나가면서 투자를 하자. 자, 코로나가 재확산이 돼서 이제 마스크 관련주들이 다시 움직일까? 그럼 이 안에 굉장히 여러 가지 관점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기준을 세워야 될 건 뭐예요? 마스크 관련주들을 내가 편입을 해본다. 그래도 뭘 봐야 돼요? 가치를 보고 추려야 되는 거예요.
그냥 이 테마라 그래갖고 또 이 관련된 건 뭐 있어요? 뭐 Clean and Science라든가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관련 종목만 해도 한 10개, 20개 될 거예요. 추려보면. 근데 그 중에 내가 안전마진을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는 기업들은 뭐가 있을까? 그런 것들을 찾아나가는 거죠. 이 테마를 타고 주가가 같이 올라간다 그래서 결과가 항상 과정을 설명해 주진 않는단 말이에요. 주식 투자는 그 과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 번씩 생각을 해보면서 좀 투자 판단을 최대한 합리적으로 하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